어미.
시작. 와. 네, 이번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laughs> 이제 이제 영상 끌까요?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지금도 되게 잘했는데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은 서하가 시작해주세요.
시, 시, 시작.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하얀 털옷을 입은 예쁜 아기곰. 언제나 너를 바라보면서 작은 소망 얘기하지. 너의 곁에 있으면 난 행복해. 어떤 비밀이라도 알 수 있어. 까만 작은 코에 입을 맞추면 수줍어 얼굴을 비추는 예쁜 아기곰.
아, 어때요?
끝!
이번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끝!
끝.
끝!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안녕 해주셔야죠. 이렇게 여기다가 손 대고 안녕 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